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에 나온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고 기뻐 받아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특별히 우리의 기도가 하나 되어져서 하나님의 큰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이 새벽 제단을 주님께서 은혜롭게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제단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과 환경을 특별히 그 마음을 믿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의 땅과 아모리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하맛까지 그 모든 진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과 내가 그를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낸즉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기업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어, 우리가 어, 여호수아서 십이 장까지 가나안 땅 정복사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난 이후에 우리가 오늘 십삼 장을 어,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어, 여호수아서의 전반부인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전쟁을 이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어, 소개하고 있다면 어, 이 후반부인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은 가나안 땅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전쟁을 이끄시는 하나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십삼 장 이하의 말씀은 가나안 땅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나타낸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땅 정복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시작된 것처럼 땅 분배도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이루어지게 된 것을 우리가 오늘 읽은 또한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땅 정복도 여호와의 명령으로, 그리고 땅 분배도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은 특별히 실제로 정복되지 않고 남아있는 지역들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가나안 땅의 정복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다 라고 우리가 또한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직 이 정복되지 않은 지역에 대한 묘사가 오늘 보면 가나안 땅의 남부 지역, 서부 지역, 북부 지역 순으로 보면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호수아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이 지역의 거민들을 물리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어, 가나안 땅 전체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배하는 것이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미정복 지역들을 열거한 후에 여호수아에게 땅 분배를 명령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유업, 기업, 이것을 어, 아버지가 재산, 아버지의 재산을 어, 물려주는 것과 같은 그런 의미로서 이 땅 분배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통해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이어받았고 또한 그렇게 대를 이어 하나님 안에서 이어져 갈 것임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장면이다 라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고 있는 메시지, 아, 모세에 의해 정복된 요단 동편 땅에도 보면 정복되지 못한 그술, 그술에 대한 언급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어, 요단 동편 땅 가운데에도 완전하지 못했다. 그리고 어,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이 받아야 될 요단 서편 땅, 어, 가나안 땅에 대한 부분에서도 어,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어, 하나님의 기업인 것은 분명하지만 하나님의 그 기업을 완전히 헤렘, 정복하지 못했던 이 장면이 계속해서 보면 직간접적으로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 훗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남겨둔 어, 족속들이 이후에 이스라엘의 끊임없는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하고 그들의 올무를 삼았던 것을 보게 될 때에 어, 싸움을 완전히 진멸함을 완전히 우리가 마무리하지 않고 멈추게 되면, 남겨두게 되면은 두고두고 그것은 싸움의 이유가 될 뿐만 아니라 결국은 우리를 자꾸만 넘어지게 하고 힘들게 하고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중요한 단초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끊임없이 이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하튼 우리 하나님께서 정복하실 줄 믿고 정복하게 하실 줄을 믿고 어, 분배하였던 이 장면, 어, 하나님께서도 어, 이스라엘 민족이 정복할 것을 또한 기대하시고 분배하시고 있는 이 장면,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시작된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데에는 하나님의 도우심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믿음과 순종이 필요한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두렵고 떨림으로 이미 얻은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 또한 그것을 누려야 되는 책무가 이스라엘에게 있음을 보여주고 계시는 이 장면을 통해 오늘 사는 우리도 동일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지만, 그러나 여전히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인 것은 분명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로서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한 부분들을 우리가 보면서 어, 우리가 어, 두렵고 떨림으로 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됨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것을 우리가 먼저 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고, 우리가 한 가지 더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야 될 것이 있다라면 여러분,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하셨던 이 장면입니다. 어느덧 여호수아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바라보시면서 아이고 너도 이제 많이 늙었구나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또한 분명히 기억하는 것이 어, 출애굽 일 세대 가운데 아직 살아있는 자는 오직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의 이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당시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이건 뭐 어, 여러 가지 어, 말씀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이 이건 다 기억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모세의 나이 하면은 백이십 세, 갈렙의 나이 하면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팔십오 세 기억하실 거라 생각하는데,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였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여호수아의 나이도 그 즈음이었거나 내지는 그 이상, 많이 보면 학자들 가운데서 백 세 가까이 되었지 않았겠나라고 보는 학자들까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아직 모세의 백이십 세에는 어, 못 미치지만 여러분, 그는 이미 기력이 많이 쇠하여서 더는 일선의 군대를 지휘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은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인정하시고 아직 얻을 땅이 많이 남았는데 네가 너무 많이 늙었구나라고 안타까워하시는 장면이 오늘 일 절 말씀에 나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나이가 들면 어, 육신이 노쇠합니다. 그것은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육신의 한계이자 하나님이 정하신 어, 우리 삶의 순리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미 젊은 시절부터 행군과 전투 가운데 끊임없이 살았던 사람이었고, 모세 이후에는 지휘관과 지도자로서 더욱 어떻게 보면 모진 세월을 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성경은 살아오면서 그가 어떤 공을 세웠던 간에 그 마지막에 인생 행로에 대해서 또한 진실, 어, 가감없이 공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빛나는 과거의 이력으로 그들의 어떤 마지막을 미화하거나 얼렁뚱땅 덮고 넘어가지 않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끊임없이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야 될 과제 중에 바로 어, 이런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처럼 여호수아처럼 시간이 흘러도 식지 않는 열정을 품고 늘 꿈으로 빛나는 눈동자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나님 아버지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적어도 우리의 육신은 예전같지 않다라고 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그 영적인 눈빛만큼은, 우리의 그 영적인 열정만큼은 모세처럼 여호수아처럼, 여호수아처럼 식지 않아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노쇠함을 어, 늘 그 영적인 청년의 기개로 어, 일으키는 그런 정말 영적인 생기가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는, 어, 여러분, 여러분 자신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어, 많이 봐왔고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고 계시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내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어, 비록 어, 육신의 노쇠함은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고 또 그것을 우리는 세월이 흐르는 가운데 경험할 수밖에 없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우리의 영적인 모습만큼은 청년의 기개로 넘쳐나고 영적인 생기가 항상 넘쳐나는 그런 우리의 모습, 누구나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이것은 가능한 것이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더욱 우리가 믿음에 정진하고 기도에 정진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꿈을 오늘도 이루고 내일도 이루고 우리의 평생토록 그 꿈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꿈을 꿀 수 있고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에게 분명한 확신을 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후패해져 가나, 우리 겉사람은 날로 낡아져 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냥 고백이 아니라 이것은 진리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하기에 하나님이 볼 때에 하나님이 볼 때에 그 육신의 모습은 참 노쇠하고 네가 이제는 나이 많아 늙었구나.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도 끝까지 그 땅 분배의 사명까지 마치게 하신 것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사명이 뭘까 다시 한번 이 아침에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고 받아 누리고 어, 우리는 이미 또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애 마지막에 우리 인생의 후반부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일천 비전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끝까지 살아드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들여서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고 대대에 하나님의 큰 복을 이어나갈 수 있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렇게 이어져 갈 수 있고 또한 그렇게 주님께 기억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나안 땅에 정복해야 될 남은 땅이 있었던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복음으로 정복해야 할 땅이 아직 남아있음을 이 아침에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애 마지막 날까지, 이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우리가 멈추거나 물러서지 않고 복음을 들고 담대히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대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친히 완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 완성의 도구로, 하나님 나라 임재의 도구로 우리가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대대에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이, 자손들이 그렇게 쓰임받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스라엘처럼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여 그들에게 영원한 올무가 되고 마침내 그들이 멸망당하였던 실패의 전철을 밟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는 끝까지 사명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이 되며 기쁨이 되며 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신동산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도 아십니다. 우리도 알지만 주님도 아십니다. 우리의 육신은 그렇게 노쇠해져 가고 연약해져 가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또한 받아들여야 될 현실이지만, 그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노쇠하였다고, 우리가 나이 들었다고, 우리가 연약하다고 우리를 쓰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명 따라 끝까지 사용하시는, 우리를 사용하시는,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또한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 신동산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앞으로 더욱 멋지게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더욱 영광스럽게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주님, 내가 여기 있사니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두니 어찌 두려워할까? 주여 나를 보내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성일이 그렇게 주님 앞에 결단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크게 부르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나중에 주일 오전 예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주님 크게 부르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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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사용하시옵소서. 주여, 나를 보내소서. 나를 통해 일하소서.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여, 아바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육신의 노쇠함은, 우리의 육신의 약함은 우리가 믿음으로 뒤로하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영혼은 늘 항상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또한 날로 날로 새로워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생애 최후의 순간까지, 최후 승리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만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사명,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동산교회 일천비전, 하나님 아버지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애 우리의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끊임없는 일천비전을 하나님 아버지 이루어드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대를 이어 이어져 갈 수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끊임없이 이어지는 일천비전의 역사, 하나님 재생산의 역사, 하나님 아버지 재생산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이 또 다른 천을 낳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그 천이 또 다른 천을 낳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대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일천비전의 시작, 일천비전의 하나님 아버지 역사의 하나님 아버지 주인공, 그 첫 번째 주인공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를 늘 성령의 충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늘 성령 충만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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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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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